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7시 프로토스 빨간색 리오넬 맥기의 박지현 선수입니다. 빨간색이고요. 12시 저그 이재현 선수입니다. 언노운 팀의 이재현 선수, 저그 이재현 선수입니다. 맵은 아포칼립스입니다. 경기 시작됐고요. 자, 저건 오버풀, 토스는 선게이트 출발해요. 서치도 박지현 좋습니다. 바로 위로 올라가주는 모습. 근데 2시를 가네요. 12시를 먼저 갈 줄 알았는데. 자, 2시 확인하겠죠. 여기까지 이제 creep 안 퍼진 거 보고, 아, 여기 아니구나. 자, 오버풀 이후에 드론 서치 보내면서 앞마당 갈 준비하고 있는. 아, 그러네요. 현 매치네요. 자, 한번 숨겼다가 지어줬습니다. 드론 서치 가고 있는 이재현 선수. 자, 첫 zealot이 나올 거거든요. 자, 이제부터 움직임이 중요합니다. 자, overlord 결국 위치 확인했고, 오버풀이라서 지금 선게이트로 뭐 할 수 있는 건 별로 없거든요. 잘못 뛰었다가 zealot 죽으면 게임 끝나기 때문에. 그쵸? 저글링 확인했습니다. 어? 이거 그냥 뛰나요? 그죠. 위험하죠. 오버풀은. 짤막히고 링이 뛰면 게임 터지기 때문에. 자, 드론 숫자, 가스 여부 체크하고 있습니다. 박지현 선수 아마 넥서스 지어주고 있습니다. 투질넥. 정찰일꾼 잘 돌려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hatchery 건설해줍니다. 자, 오랜 시간 동안 가스 건설이 안 됐기 때문에 이건 박지현 선수도 세 번째 hatchery, 그렇죠. 위치를 좀 예측해볼 수 있거든요. 이 정도로 가스를 안 파면은 4tier 정도면 그래도 가닥고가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자, 뒷포지. 자, 세 번째 hatchery까지 위치 파악을 했고요. 저글링 추가 생산. 링, 근데 잘 돌려서 잘 살렸죠? 아이고, 갔습니다.
그리고 캐논 가스를 주면서 여기다가 아마 코어를 짓겠죠? 마당 코어를 하지 싶은데. 자, lair 눌러주는 이재현 선수입니다. 그렇죠. 여기다 코어 지어주겠죠. 코어 지어주고 캐논 완성되니까 zealot 출발합니다. 오질러. 자, 근데 지금 그렇죠. zealot이 원활하게 못 나오게, 그렇죠. 토스도 또 신경 쓰이거든요. 쌩까면 또 무섭기 때문에. 하지만 zealot 왼쪽으로 돌립니다. 자, 공업 이제 눌렸고요. 저글링 추가 생산. 자, 이 자리 잡기 전에 싸우는 게 좋을 텐데요. 저그 입장에서는. 자, 10.4. 지금 저글링이 꽤 찍었어요. 오질럿인데 박지현도 이득을 보고 싶겠죠? 자, 많은 양의 zealot. 이 깡다구로 싸우면 이거는 zealot이, 이건 zealot이 많이 소모가 됐죠. ling도 많이 찍긴 했습니다만, 결과적으로 또 양 선수가 자, 바로 완료됐고요. spire 지어지고 있습니다. 자, 발ling 봤죠? 자, 이제 바로 이제 그러면 이제 용역 깡패들 세워놓으면 됩니다. 담당 용역 깡패들 세워놓으면 돼요. 자, 이쪽도 이제 드론 체크, 드론 hatchery 추가 hatchery 4 hatchery 지어주고 본진에 캐논과 아둔 지어줍니다. 5 hatchery spire 이후에 5 hatchery까지 지어줬어요. 자, 저글링 한 번 가량 있는데 용역 깡패들이 서 있어요. 자, 빈틈 없죠? 챔버 지어주고 있고요. 마당가스 치고 파주고요. 템카이브 바로 올려줍니다. 자, 커세어가 와서 hi 하고 빠졌어요. 왜냐면 spire이기 때문에 바로 쫄았죠. 스콜스가 곧 나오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고 빠져줬습니다.
네, 5해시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박지현 움직임은 커공발? 일단 3커까지 찍었어요. 커세 공업은 안 했고, 자, 왔지만 격추 실패. 3커세요. 게이트 눌러줍니다. 6회 처리 지어주면서 체제 전환을 노려보겠죠. 이제 2덴 지어줍니다. 6게이트. 자, 스커지 한번 찍었죠? 자, 뮤탈 찍었습니다. 몇 개 찍었을까요? 3뮤탈. 5뮤 찍을라나? 커세를 좀 찍어둬서. 자, 일단 아직 3뮤탈 이후에 뮤탈 안 보이고요. 일단 지금 3뮤탈에 8커지. 오, 뭐야, 거의 한 부대 넘게 찍었죠? 자, 게이트 막혀서 부셨고요. 자, 좀 칼 갈았죠 이거는? 자, 삼성큰 커세어 와서 찔러주고, 자, 와서 뒤에 한 부대 개깜놀했죠? 근데 아콘이 있어요. 거의 커세 다 죽었고, 근데 아콘이 01업이 됐어요. 공발에. 자, 붙어서 뒤쪽에도 성큰이 있습니다만, 이거 좀 피해가 있겠는데요. 이미 체력이 많이 빠진 질럿인데, 자, 판단을 잘해야 돼요 지금. 이게 해처리를 깨는 게 좋지 않을까 싶거든요 저는. 이 체력이 다 빠진 해처리라서. 자, 다 드론 나왔고요. 후속 병력까지 왔고, 자, 해처리 깨졌고요. 질럿 많이 잡았습니다. 자, 이런 박지현은 재미 봤죠. 이제 굳히기 가면 됩니다. 지금 뮤탈이 지금 7마리까지 찍었는데 지금 커세가 없기 때문에 억탈에만 안 당하면 돼요. 캐논 더 박으면 좋습니다. 본진에. 드라군 확보해주고 있어요.
챔버 뮤탈이 와서 활약을 하기가 어렵죠. 지금 dragoon의 아콘까지 있기 때문에 잠깐 정신 빼면은 그냥 바로 저세상 가는 겁니다. 그리고 챔버 또 지어주고요. 자, 구석탱이. 그건 당연히 hatchery 딴 게 이득이죠. 왜냐면 이 후속러시 못 막거든요. corsair 따인 거는 이 드라 아칸으로 대비를 하는데 이걸 못 막거든요. 이걸 못 막습니다. 아직 히드라 체제전환 시간이 부족해요. 빵빵업이기 때문에 공일방일 토스. 자, 세 번째 멀티 다시 한번 들어와서 hatchery 또 깠고요. 자, 이쪽 자리 이제 잡아내면서 아직 templar가 없는데도 지금 올칸인데도 빵빵업이기 때문에 싸우기 부담스럽죠. 자, lurker 나왔어요. 아직 lurker 대비할 병력은 없는데 그래도 이거 점사하면 hatchery 먹을 수 있습니다. 자, lurker 점사. 자, 무리하지 않고 dragoon 다 살려가는 박지현. 그렇죠. 이거 zealot만 다시 찍으면 돼요. 이 가스 유닛만 소모를 안 하면 되기 때문에 facility 지어줍니다. 무리 안 해줘요. 상대방이 입 벌리고 있는 곳에 굳이 들어가지 않는 박지현. 재미만 보고 빠졌습니다. 자, 인구수가 좀 많이 소모가 됐죠. 인구수 40 차이. hatchery 두 개가 날아가고 챔버 한 번 더 깨졌고요. 자, 이러면서 박지현 선수도 무리 안 하면서 3nexus 준비해주고 있고, 센터에 올라오는데 입 벌리고 있어요. 이번에 박지현 입 벌리고 있어요. 박지현 입 벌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한 부대 남짓한 병력이 지금 저거는 전병력이거든요. 아, 이 경기는 옵저버만 나오면은 무난하게 박지현 선수가 아마 밀지 싶거든요. 아직 노업 상태이기 때문에 챔버가 깨진 게 또 이런 데서 체감이 되죠. 자, zealot 서치하면서, 자, 값싼 지금 zealot으로 정찰과 소모전 다 해주면서 핵심 병력, 핵심 비율인 dragoon은 계속 살려주는 모습 아주 좋습니다.
자, 지금 여기 세 개짜리의 hatchery는 한 번씩 다 깨졌어요. 얘 깨졌고, 얘 깨졌고, 얘 깨졌고. 지금 hatchery가 거의 남아나질 않아요. 계속 깨지고 있습니다. 곧 있으면 옵저버까지 나오거든요. 3, 4개 펼쳐 주고요. 자, 저그의 병력 규모랑 병력 구성을 눈으로 다 봤어요. 이러면 이쪽 병력의 언덕에 잡고 있으면 이 언덕으로는 안 가겠죠. 옆구리로 가겠죠. 눈으로 봤기 때문에. 자, 이제 옵저버가 나오고 슬슬 박지현도 각도기 잡습니다. 먼저 zealot 하나 던져보고 싸움을 걸겠죠. 방 2업이에요. 01 방 2입니다. 하지만 저거는 이제 1, 1업. 히드라, 히드라, 히드라. Templar, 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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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 자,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자, 시간 안 줘요, 박지현은. 바로 갑니다. 자, 스톰 싸워주면서, 근데, 좀 커트. 좀 하나 더 오고. 일단 무리는 안 해줍니다. 자, 또 커트하고요. 자, 이거 아껴줘야죠, 병력. 없거든요, 이제. 여기 또 새로운 멀티 하려고 하는데 또 깡패가 자릿세 내라고 강요하고 있습니다. 자, 오버 잡아주고, 옵저버 또 왔어요. 저거는 이 지금 능선이 뚫리면 게임이 끝나기 때문에 목숨 걸고 버티고 있는데, 박지현은 무리 안 하고, 그렇죠. 4넥 판단. 아주 좋아요. 한 번 더 어떻게 한번 싸우는데, 자, 지금 마법 없이 싸우는 건 좀 무리죠? 아무리 이게, 근데 이게 양 차이 때문에 좀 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좀 잘렸어요. 옵저 관리, 업, 업! 아, lurker 못 봐, lurker 못 봐요. 무리하지마, 무리하지마. 지금 옵저 없거든요? 자, 굳히기 하면 돼요. 지금 본인이 4넥 먹었거든요. 유리하게 게임 가져가면 됩니다. 자, 이재현 선수도 지금 목숨을 다해서 지금 이 언덕 능선 쪽을 잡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러면서 추가 멀티 일단은 잡긴 합니다. 자, 한 번 더. 자, 박지현 기다리지 않아요. 자, 스톰 지지고. 근데 이재현 선수가 오프커트는 되게 잘하는데 이번이 마지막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 다음에 옵저버 대동에서 오면은 얘네 체력이 다 빠져 쓸립니다. 자, 포지는 더 이상 안 돌아오고요. 01 방위에서 다시 넥도 붙여서 프로 붙여서 해주고 있습니다.
자, 눈에 안 보여요. 눈에 안 보여요. 눈에 안 보여요. 옵저버 이제 왔고요. 그쵸. 악재까지 버텼는데 점사를 이제는 버티기가 조금 힘든 버거운 모습. 아이고, 박지현 선수가 거의 능선을 넘어가면서 거의 승리 직전까지 현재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GG 찍히면서 박지현 선수 승리.